아저씨, 그게 뭐예요?
아저씨는 이거 알아요?
보이지 않는 장벽을 허물어 봅니다. 아저씨와
소녀들!
둘이 진짜 친해 보여요. 진짜 친해 보이고 사이 너무 좋아 보이고. <laughs> 예. 화장실 갈 때도 같이 갈 것 같거든. 손 딱 잡고. 예, 왜 이렇게 웃어요? 왜 이렇게 웃어?
아니, 아니에요.
아, 아침에 화장실 얘기하니까 아침 일이
같이 갔다 왔구나. <laughs> 저기 청취자분들이 지금 왜 웃나 하거든요.
아, 아.
<laughs> 왜 웃는지 찬찬히 설명해봐.
아, 저희가 아침에도 화장실을 손잡고 같이 갔었거든요.
우리 수빈 양. 예.
네.
진짜로?
그래서 그게 생각나가지고.
야. 그 생각나서 웃는 거예요?
<laughs> 네.
참 맑다 맑어. 아, 예. 이 아저씨들은 만나면은 사실 돈 버는 얘기들, 주식 얘기, 뭐 정치 얘기, 친구 얘기, 뭐 아내 얘기, 애들 얘기 이런 거 하거든요.
네. 네.
소녀들끼리는 무슨 얘기해요? 오늘 무슨 얘기했어요?
어, 보통
저희는, 아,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얘기를 잘 안 하고 그냥, 그냥 막 던져요, 저희는.
아, 막 던져요, 그냥.
네. 그냥 뭐, 옷 얘기, 신발 얘기, 뭐,
뭐, 옷 얘기, 화장
뭐,
예, 화장
얘기, 뭐
네, 화장 얘기.
얘기.
눈썹 문신 얘기, 뭐 이런
아,
네, 그리고
거.
눈썹 문신.
<laughs> 눈썹 문신한 친구가 있나?
<laughs> 속눈썹 문신.
그리고 저희 뭐 누구 이제 선배님 컴백하신다 뭐 이런 거 뭐
어.
아, 실리콘 얘기 아니에요, 실리콘 얘기.
넌,
실리콘이요?
예, 코 수술, 뭐.
아, 수술 얘기도 해요.
<laughs> 아, 하죠.
아, 여기 하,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
쌍수 뭐 이런 거. 아, 그런 얘기도
네, 뭐 그런 얘기도
얼굴 너무
하고.
하고.
통통하게 나오는 것 같다 이런 얘기 많이
어, 내,
네.
해요.
내 얘기도 했어요, 내 얘기? 예.
네?
얘기했어요.
예, 얘기했어요.
아, 아, 아.
처음에 녹화했을 때.
야, 걔 있잖아, 걔.
네네네.
아, 걔.
아, 아, 그렇게는 안 하죠. 너무 좋으시다고 소문, 소문냈어요.
저희가 또, 예, 예의가 발라서 그렇지 않아요.
아,
네.
예.
진짜?
네.
네.
소문을 내세요. 이제부터.
소문냈어요,
<laughs>
제가
진짜로.
났어?
왜냐면은 한 번도 처음 뵙는 거였잖아요.
처음 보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그래서 저 좀 약간 무서웠었거든요. 선, 너무 대선배님이셔가지고.
그, 그래요. 대선배니까.
근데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다 소문내고 다녔죠.
아. 원래 가끔 보면 다 괜찮아요.
너무. <laughs>
자주 보면 이제 또 <laughs> 어떻게 볼지 모르지.
아유.
아, 그러면 퀴즈 이제 낼 텐데.
네.
네.
아, 내가 학교 다닐 시절에는 이맘때쯤 그 난로를 폈어.
네.
난로.
아, 학교 안 해요?
난로. 학교 안에, 교실 안에. 나 어렸을 때
아, 네.
음.
이 연통이 딱, 예, 지나가는 난로.
아.
그 위에 막 도시락 얹어놓고 그러거든.
근데 위험했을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그렇게 받아들이는구나.
<laughs> 아니, 제가 그 난로를 그, 그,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안전상의 문제로 받아들여. 위험하지는 않았어요. 어, 뭐, 나름 뭐 그래도, 어, 데이면 안 되지.
난로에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예.
그래서 이 난로 근처에 쇠로 이렇게 약간 망, 망 같은 걸로 이렇게
어. 아, 그런 게
아.
안전 지역을, 예, 마련해 놨죠.
있구나. 음. 음.
고구마 넣어놓으면 되겠다.
고구마.
진짜.
아, 근데 그 고구마 냄새 수업하는데 고구마 냄새 솔솔 나면 안
아,
방해되나?
되잖아.
아.
혼나겠구나.
예, 그건 여행 가서, 여행 가서 고구마 넣고, 아, 어쨌든 교실 가운데 떡하니 있었는데 그 난로에 넣었던 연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연료.
나무.
연료.
연료.
나무 떼서 그럴듯한데?
<laughs> 아니, 무슨, 그럴듯한데, 느낌적으로 뭐 같아요?
장작?
한번, 장작. 아, 그리고,
어.
석탄!
어, 석탄 생각했어요, 저도.
석탄. 어, 석탄. 어, 내가 문제를 낼게요.
석탄.
보기를 드릴게요.
네.
일 번 조개탄, 이 번 소라탄, 삼 번 콩알탄, 사 번 백마탄,
왕자님.
아, 이게
<laughs>
오 번 우즈베키스탄, 육 번 카자흐스탄,
아재 개그가 이런 건가요?
예, 칠 번 얼굴 심하게 탄.
어, 어, 와우.
<laughs> 이게, 자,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뭐예요?
음.
네. 저 일 번이랑, 일 번이랑 삼 번 중에 헷갈리는데.
조개탄, 소라탄, 콩알탄, 백마탄.
혹시 그런 느낌일까? 약간 번개탄 같은
아,
어, 번개탄 많이,
느낌?
번개탄.
번개탄?
아, 번개탄 같은 거.
약간 그런 느낌을 골라야 되나?
일 번, 삼 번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네. 일 번, 삼 번 중에
네.
저는 사 번 할게요.
모양이, 예? 사 번 백마탄.
백마탄 왕자님 <laughs> 사 번.
백마탄 완장님을 보여서 <laughs> 연료로 써요.
<laughs>
<laughs> 잔인하다. <laughs> 그러면 수빈 양은 백마탄.
네.
네. 설아 양은,
아, 일 번, 삼, 힌트 없나요? 일 번, 삼 번 중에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그 모양을 그대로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모양이 된 거예요.
그 둘 다 그건데?
<gasps>
어? <laughs>
<laughs> 그러면 저는, 저는 콩알탄으로 하겠습니다.
콩알탄.
네, 익숙한 거예요.
콩알탄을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
전 콩알탄 알아요.
전혀 몰라요. 저 몰라요, 전혀.
뭐예요, 콩알탄?
톡톡 튀기는 거요. 탁 던지면 탁 하고 튀기는 거.
그래, 그게 콩알탄, 콩알탄이잖아요.
네, 그 콩알탄.
팝콘처럼 튀기는 거.
네.
근데 그게 난로를 태운다고?
네.
그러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콩알탄은 아니죠.
그럼 조개탄?
아, 근데 수빈 양, 내가 정말 궁금한데 백마탄은 왜 설, 왜 선택한 거예요?
네? 그냥 이름이 약간 번개탄, <laughs> 아니,
웃기려고, 웃기려고.
아, 그런 탄이 있을 것 같다.
번개탄 해가지고, 네.
아, 백마탄이라는, 아, 네.
네.
어쩜 이렇게 다 정답 피해가니?
어,
<laughs> 난방은 어떻게 했어요?
난방 보일러요.
어.
네, 보일러 학교에서.
그러니까 학교는 좀 큰 거 이렇게, 이렇게.
아, 학교에서. 어, 어, 네,
라지에이터, 라지에이터,
에, 에, 그거요.
라디에이터.
라지에이터,
네.
네. 네.
라지에이터.
네.
예, 그걸로 했구나. 저도 중학교 때부터 라지에이터 생활을
어.
오.
했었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는 진짜 난로를 뗐어.
아.
그 도시락을 어머니가 누런 거 있잖아요.
네네.
양철, 양철 도시락인가?
네.
그거 이렇게 흔들어 먹는 거.
그렇지, 그렇지. 막 흔들어서 비빔밥 해먹은 거, 그거를 딱 가자마자 그거를 난로 위에 올려놓는 거야.
흔들어 먹는 거.
아, 그럼 데워져요?
어.
근데 약간 힘 있는 애들은 한 세 번째 위에, 제일 밑에 있으면 타거든요.
아, <laughs>
아.
어, 그래서 약간 위에 올려놓고 또 이렇게 쉬는 시간마다 돌려줘야 돼, 바꿔줘야 돼요.
아,
근데 그거를 다 올려요?
그래야지 개인적인 취향인데 차갑게 먹고 싶은 사람은 그냥 뭐 시원하게 먹기도 하고.
시원하게. <laughs>
예. 자, 아, 정답 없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줄게요.
어.
저 소라탄 할게요, 그러면.
소라탄,
그럼, 그럼 제가 조개탄 할게요.
네.
조개탄
이 번 소라탄.
네.
할게요. 정답은 일 번
음,
아,
조개탕입니다.
반은 맞췄는데 두 개 중에
네.
아쉽다.
헷갈렸으니까.
야, 그러니까
<gasps> 조개 모양이에요?
진짜 콩알탄인 줄 알았는데.
야, 이건 진짜 조개처럼 약간 이렇게 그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조개 모양을 완벽히 본딴 건 아닌데 그런 모양으로 약간 이렇게 라인이 그려지면서 동그랗게
아.
아,
아.
되면서 밑에가 이렇게 쪽 빠진.
진짜 조개 모양이구나.
야, 연통은 뭔지 알아요? 연통?
네.
어, 뭐예요?
연탄통.
연탄통.
네.
<laughs> 연탄.
연탄통?
아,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이게 둥그런 통, 연기가 빠지는 통.
아.
아, 굴뚝?
어, 굴뚝, 굴뚝이라 보면 돼요.
네.
굴뚝을, 근데 굴뚝을 학교 안에 바로 설치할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은색, 뭐,
어.
은박지 같은 걸로.
은박지 같은 뭐 그런 색으로 쭉 빼가지고, 어, 창문으로 빼는 거지.
음.
그거 알아요?
음.
아, 고깃집에서 지 내려오는 거.
고깃집 가면 쭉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런
그거야.
음.
느낌.
근데 그거는 이동식이고, 근데 그 연통이라 그래.
아.
그 연통이죠, 그것도.
네.
그거를 이제 완전히 난로에 붙이는 거지.
아.
아, 고깃집을 떠올리는구나, 우리 소녀들은.
어.
<laughs> 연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난로, 나도 오래된 얘기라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거 이제 조개탄이 이게 넉넉하게 준 건 아니거든요.
음.
어.
그래가지고 여기에 다 타면 좀 추워지잖아.
네.
그러면 이제 노트 다 쓴 거, 막 이런 거
아,
아.
넣고.
불 나겠다.
위험하,
예. 예, 뭐, 근데, 근데, 그 당시에는 추운 게 더, 예, 더
그쵸.
중요하니까.
위험하니까, 막 넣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종이, 예, 막, 와일드한 친구들은 저기 밖에 나가서 나무 같은 거 막 메고 와가지고, <laughs> 막 구겨 넣고, 예, 심한 친구들은 나무 걸상 남는 거 있잖아요.
<laughs> 초등학생이. 아,
아, 진짜,
그거만큼 막.
어떡해.
와, 에너지 넘쳤네요.
이거 진짜 왜냐면, 어, 왜냐면 전학을 많이 가면 뭐 남는 책상도 있고
아,
아,
이러잖아요.
그러겠다.
그렇죠.
예, 그런 걸상 약간 좀 낡은 거 그건 이제 부셔뜨려가지고 혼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
음.
예. 자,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올게요. 카니발입니다. 그땐 그랬지.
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설레는 젊음 하나로.
네, 두시의 데이트 지석진입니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우주소녀의 설아 양, 수빈 양과 함께 예, 얘기 나누고 있는데, 그럼 엄마 아빠 이렇게 대화할 때 무슨 얘기하는 거야?
네.
이런 얘기, 어, 이런 생각 한 적 있어요?
부모님 얘기하실 때요?
부모님이 얘기하실 때?
네. 네.
어, 아, 저 그거 있어요.
부모님이랑
삐삐.
삐삐!
삐삐를 제가 진짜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삐삐를 몰라?
엄마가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쓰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야. 네, 삐삐를 몰라?
삐삐로 뭐 어떻게 전화를 하는
삐삐 몰라요.
진짜 삐삐를 모르는
건지.
네.
세대구나. 세상에. 삐삐는 뭐냐면은 내가 이게 들고 다녀요. 예? 무선 통신기인데, 그러면 <laughs> 내가 내 삐삐 번호가 있어.
네. 네.
그럼 만약에 그 수빈 양이 나한테 연락을 하고 싶어.
네.
그럼 내 삐삐에다가 번호를 남기는 거예요. 자기 번호를, 자기 있는 번호를. 휴대폰이 없을 때니까.
그러니까 휴대폰이 없는데 번호를 어떻게 남겨요?
네. 예?
<laughs> 제가 지금 바보 같은 말 하는 거야?
집 전화번호 있잖아. 집 전화번호.
아, 집
카페
음.
전화기로.
전화번호 이런 거 있잖아. 그걸 남겨요.
아.
<laughs> 야, 진짜 세상 많이 변했다. 삐삐를 모르네. 아, 그러면 남기면 내가 글로 전화를 해서 저기 수빈 양 좀 바꿔주세요 하면 받는 거예요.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아, 그니까.
불편, 불편하지만 우린 그때 최신식 기기였어. 그래서 삐삐가 딱 있잖아요.
아,
삐삐 딱 갖고 다니면 그게 예, 정말 자랑거리였어.
아.
부의 상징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부의 상징이었지.
아,
아, 또 다 있는 게 아니었어, 삐삐가?
그럼요. 다 있는 게 아니야.
아,
아니, 어른들은 다 있지만 학생 시절 요 나이 때는 그, 그 재산이었지.
아.
아,
그래서 카페 같은 데 가면 차키랑 아,
아,
아우.
아빠 차키랑 삐삐 딱 올려놓으면 와,
삐삐랑 <laughs> 아빠 차키는.
아, 좀 약간 어깨가 이렇게.
내 차는 없으니까 어깨가 빵 올라가는 거지.
아.
그래서 문자를 못 남기잖아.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와. 뭐 이런 것도. 아, 그러니까 팔이팔이오삼 뭐 이런 거
아, 숫자로 빨리빨리.
아,
남기고.
오, 와.
재밌다.
예, 그런 거 많이 하고 했지. 아, 시간이 없네요.
사랑꾼, 사랑꾼.
얘기하다 보니까.
네.
예. 자, 문제 주세요.
네. 문자나 채팅으로 소통을 많이 하는 요즘 세대, 세대들은 오직 초성만으로도 대화를 하곤 하거든요.
네. 네. 네.
초성만으로 어떤 뜻인지 맞춰보시면 됩니다.
네.
이응, 지읒.
이응지읒 보기를 드릴게요.
이응지읒. 음. 네.
일 번 완전, 이 번 인정, 삼 번 염장, 사 번 우주.
야, 이응지읒. 예. 어. 그거 말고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응지읒? 아재? 아재 아니고. 아, 저 사람 완전히 이응지읒이야.
어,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이응지읒.
아, 이응지읒. 음, 나는 크크 이런 거 쓰는데.
크크, 크크.
그 이응, 지읒
하하 이런 거.
<laughs>
초성으로. 오케이!
되게 댓글 같은 데 많이 나온, 어, 어떤 거죠?
나는 이거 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인정.
오.
맞죠?
오.
맞죠?
<laughs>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어, 아니야?
일 번 완전, 이 번 인정, 삼
그냥
아니야?
번 염장, 사 번 우주.
무시해. <laughs> 무시해.
<laughs>
염장!
맞추니까
아, 염장.
염장! 너 이응지읒 나한테 지금 <laughs> 뭔지 알겠다.
아, 땡! 오케이.
그럼 완전!
틀렸어요.
뭐예요?
정답은,
예.
그냥 맞추신 걸로 해, 해주죠.
인정이야?
정답은 이 번 인정입니다. <laughs> 격하게.
소녀들은, 소녀들은 그런 게 있어. 자기가 내 문제를 못 맞춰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예, 예.
네.
그래서 우겨서,
가득하네.
네,
예,
아,
우겨서.
우겨서.
우겨가지고 어떻게든.
오, 그렇구나. 이응지읒. 인정.
인정.
어.
격하게 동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아, 진짜. 야, 그 영화 너무 재밌지 않아?
네.
문자 남기는데, 이응지읒, 이응지읒.
이응지읒, 이응지읒.
아, 그럼 인정, 인정.
네. 네.
오, 그런 거구나. 이런 건 난 쓰질 않아요. 한글을 너무 축약해서 쓰는 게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사실 그, 여러분 세대를 이해하려고 소통하려면은 또 알아두는 것도.
어,
네.
어.
예, 또 어떤 거 있어요, 초성? 어.
리을이 뭔지 아세요?
예?
리을만 딱 보냈을 때 뜻.
리을?
리을만 딱 왔다.
리을만 딱 왔어요?
네. 문자가 리을로 딱 왔다.
우린 그러지 그러면 야 뭐라는 거야? 야 오타 났어.
오타, 오타.
실수했냐? 오타 오타. 그죠? 리을은 뭐야? 럴 럴, 럴.
럴.
아, 헐이구나 그거는.
궁금하세요?
예.
<laughs> 리플레이라는 뜻인데요.
진짜?
네. 다시 하라는 뜻이 있어요.
진짜?
네.
어, 다시 해라.
네.
음.
아, 리을만 딱 보내면 다시 해라.
이거, 네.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은?
알죠?
언니 진짜 알아요?
어, 진짜?
아, 알죠.
사- 아니, 설아 언니가 사실 우주소녀 안에서 약간 아재 느낌이 있어요.
아니, 수빈 양 모르는 것 같은데?
그쵸, 사실.
<laughs>
아하.
<laughs> 하지만 이건 압니다.
아, 진짜요?
네.
저 몰랐어요.
네. 어쨌든, 아, 정답 맞추신 분들, 예, 세 분 뽑아서 저희가, 예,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그 아저씨와 소녀들 참여 안내 두 분이 좀 해주세요.
네.
음.
이거 알면 옛날 사람이다 싶은 것들 보내주세요. 반대로 아재들은 모르지만 소녀들에겐 익숙할 것 같은 문화, 물건, 단어들도 보내주시면 퀴즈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네, 두시의 데이트 홈페이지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문자는 샵 팔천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고요. 미니는 무료예요.
네, 오늘도 우리가 소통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예, 점점 더 잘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laughs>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laughs>
<laughs> 어쨌든 우주소녀가 잘 될 거라는 거, 그리고 확실한 걸그룹이라는 거, 그리고
네.
어,
굉장한 활약을 보일 거라는 거, 이거
어,
와.
이응지읒,
예스.
이응지읒.
이응지읒이야.
이응진.
알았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주소녀와 헤어지면서 노래 들을게요.
뿅.
우리 에스이에스의 러브, 임지연 씨 신청곡이죠. 이 노래 들으면서 이 부 마치고 저는 예, 삼 부 예약하겠습니다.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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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